진달래꽃 바라보며. 이남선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삼 일. 붉은 꽃 진달래 온 산에 찾아오는데 보고픈 사람은 다시 올 길 없으니 그리던 님 보고 싶습니다. 해가 갈수록 더욱 그립습니다. 전엔 그리도 바람이 많았고 원망도 많았는데 이젠 손 한번 잡아보고 지그시 한번 안아주는 단순한 바램도 호사입니다. 그래도 기다림 가슴에 품고 오늘도 붉은 진달래꽃 하염없이 바라봅니다.